예, 빙어 낚시터 한 곳에서 철수하는 분들을 뵀는데요. 예, 두 분의 조과입니다. 완전 대박 조황이네요. 예, 빙어가 성어 씨알이고요. 예, 약 한 삼백 수 가량 된다고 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현재 그 부분적으로 빙어얼음 낚시가 가능한 포인트를 한 곳 찾았는데요. 예, 빙질 체크를 위하여 얼음 구멍을 뚫어보았습니다. 예, 빙질은 매우 좋은 편인데요. 얼음 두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얼추 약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예, 당분간 얼음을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하면은, 어, 설 연휴까지 얼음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부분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현지 낚시점에 문의 후, 예, 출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빙어 낚시터 한 곳을 찾아보았는데요. 예, 얼음 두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얼음 두께는 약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빙질도 짱짱하고요. 예, 빙어도 마리수를 낚으셨는데요. 언제 오셨어요?
두 시쯤 넘어서 왔나?
아, 두 시쯤 오셨어요. 그럼 지금 한, 지금 한 세 시 정도 됐으니까, 예, 한 1시간 정도 되신 것 같습니다. 예, 이제부터는, 예, 해빙기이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낚시가 가능합니다. 예, 문의 후 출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빙어 낚시터 한 곳에서, 예, 몇 마리의 빙어를 낚으셨는데, 예, 때깔이 매우 좋습니다. 예, 이제 오후가 되면은 얼음 위에 물이 좀 고입니다. 이제부터는 해빙기라서 조심해서 낚시를 하셔야 됩니다. 물이 올라오면 자리를 옮기든가 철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빙어 낚시터 한 곳을 찾아봤는데요. 예, 세 마리의 빙어를 낚아 놓으셨네요. 예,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사실 낮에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어, 빙어가 잘 나오는 시간대는 아침에 일출 후에 오전 열한 시까지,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사실 입질이 뜸한 편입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부터 일몰까지, 그리고 밤낚시에 호조항을 보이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빙어 얼음 낚시를 하시고 이렇게 쓰레기까지 모아놓고, 예, 철수 전에 얼음 위에 이렇게 두고 가셨는데요. 이렇게 두고 가시면 안 됩니다. 예, 제가 온 김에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온 김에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낚시를 하시고 쓰레기를 잘 모아 놓으셨는데요. 예, 쓰레기를 잘 모아 놓고 이렇게 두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두고 가면 안 됩니다. 어, 낚시터마다 쓰레기가 쌓이게 되면은, 어, 현지 분들 원성이, 원성이 심각하여, 어, 낚시 금지되는 곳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쓰레기는 반드시 되가져 가시든가, 어, 군위ic낚시로 갖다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저기에도 얼음 위에 텐트를 버리고, 텐트를 또 버리고 가셨는데요. 예, 저것도 제가 치워가고, 어, 이 모아놓은 쓰레기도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쓰레기는 대가져 가시던가 군위ic낚시로 가져다 두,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모아놓은 쓰레기와, 어, 버리고 간 텐트를, 예, 자동차에 실었습니다. 어, 쓰레기 문제로 낚시 금지가 되는 곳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 가져온 쓰레기는 반드시 되가져 가시거나 군위ic낚시로, 예, 가져다 주시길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